삼 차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정규화 이론까지 했었죠. 정규화 이론까지 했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무슨 뜻이냐면은 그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을 데이터들이 다 정리가 된 거예요. 관계형 데이터 모델이 다 마무리가 된 거죠. 그럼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해야 되나요? 마무리가 된 데이터를 실제로 어떻게 되죠? 기계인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난 시간까지 음, 논리적 데이터베이스가 다 설계가 된 거고, 이번 시간부터 실제로 그것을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고 집어넣은 정보를 우리가 끄집어내보는 그런 일을 할 겁니다. 사 장이. 그죠? 그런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사 장부터는 물리적, 물리적 디비를 우리가 만들고, 그 다음에 만들어진 물리적 디비에서 우리가 뭘 합니까? 음, 데이터를 검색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 일을 하는 부분이 이제 사 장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에스큐엘이란 말, 데이터베이스 질의어란 말이 나오는데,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는 것이 에스큐엘이 무엇이고 어떠한 개념이 있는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에스큐엘이 경영학 학생들이 제일 이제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프로그램 언어를, language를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지만, 그렇지만 아마 하나하나 차분, 차근차근히 하면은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어, 이 수업 시간에 하는 에스큐엘은 이거를 기준으로 하죠. 하죠. 그러니까 명문 가구에, 명문 가구에 요 세 개의 테이블을 사용한다고 가정을 해요. 부품 테이블, 공급자 테이블, 주문 테이블. 요 테이블을 가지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테이블이 어떻게 나왔어요? 그 사 장까지 아니죠. 그 삼 장까지 정규화 이론을 통해서 논리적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지고 논리적 디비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요 세 개의 테이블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그래서 요 세 개의 테이블을 어떻게 됩니까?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고 관련되는 정보들을 우리가 검색을 하면 되겠죠. 그죠? 검색을 하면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이 우리가 뭘 하는 거다? 사 장에서 에스큐엘에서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에스큐엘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냐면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기 위한 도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구축한다는 말을 보다 더 정확하게 하면 이런 개념으로 설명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뭐죠? 데이터베이스 정의어, 데이터베이스 조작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정의어는 뭐죠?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죠. 테이블을 세 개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죠? 세 개 테이블을 어떻게 돼요? 테이블 자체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테이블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만들어진 테이블에 데이터를 집어넣고 그 다음부터 쓸 수 있는 게 데이터 조작어죠. 그러니까 데이터 정의라는 건 뭐냐면 명문 가구의 테이블을 몇 개 만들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조작어는 만들어진 테이블에서 테이블을 집어, 데이터를 집어넣고 그걸 어떻게 우리가 검색하는가, 삽입하는가, 삭제하는가, 갱신하는가에 관련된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데이터 조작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세 개의 테이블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뭐죠? 데이터베이스 저 정의어고, 만들어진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삽입하거나 삭, 삽입하거나 삭제하거나 갱신하거나 검색할 때 쓰는 것을 데이터 조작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에스큐엘이 무엇인가, 어떻게 쓰여지는가, 지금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이러한 것들이 기호예요. 에스큐엘을 쓸 때 하는 기호. 그죠? 우리가 테이블을 만들 때 이게 데이터 정의어입니다. 그죠? 테이블을 만들 때 테이블 아까 세 개 있었죠? 세 개를 만들 때 쓰는 표현 방식이 이렇게 해요. Create table, create table, 테이블명, 항목명, 데이터형, 항목명, 데이터형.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뭐죠? 세미콜론. 모든 에스큐엘의 마지막은 반드시 뭐로 끝나야 된다? 세미콜론으로 끝나야 됩니다. 아무리 명령문을 올바로 썼어도 세미콜론을 쓰지 않으면은 그 컴퓨터가 그 명령문을 끝났다고 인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요 에스큐엘 같은 경우는 공학적 접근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 true와 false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결과가 나오느냐 나오지 않느냐로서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원 테이블과 가상 테이블이라는 개념이 있죠. 원 테이블과 가상 테이블. 원 테이블은 뭐야? 아까 세 개 테이블이고 가상 테이블은 우리가 이제 정규화를 하다 보면 테이블이 이렇게 잘라지거든요. 분리가 되는데 우리가 검색할 때 때에 따라서는 두세 개의 테이블을 합친 그러한 정보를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원 테이블을 임의적으로 합칩니다.
합쳐서 만든 테이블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가상 테이블, view 테이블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형 디비가 우리가 관계형 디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 요 가상 테이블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가상 테이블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원 테이블 이용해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연성이 굉장히 뛰어난 데이터베이스를 우리가 뭐라 그랬나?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다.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결국 뭐예요? 이 가상 테이블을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이십일 세기에 사용을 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음, data definition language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검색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 검색을 하기 위해서 쓰는 그런 language를 data manipulation language, 조작어라고 얘기하죠. 검색할 때 쓰는 거는 select, from, where 세 개가 기본 구문입니다. 기본 구문이요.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뭘 써요? 세미콜론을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select 다음에는 뭐요? 출력해야 될 항목, 출력해야 될 항목. from 다음에는 그 항목이 들어가 있는 테이블 이름. 그다음 where절은 검색 조건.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elect from where절이 이제 기본적인 기본적인 검색 구문이죠. 근데 우리는 수업 시간에는 이제 테이블 하나, 테이블 두 개, 테이블 세 개, 그 다음에 또 자체 테이블 세 개의 차원에서 요 우리 그 구문을 검색 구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약간 복잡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죠? 보시면은 아, 여기 몇 가지 이제 그 뭐죠? 연산자가 나오죠. 요, 요, 뭐 별표라든가 요 별표는 everything이죠. all이라는 뜻이고 요, 요 작은 따옴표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속성 값을 얘기할 때는 요걸 쓴다 그랬죠. 그죠? 그다음 distinct 같은 경우는 출력할 때 출력할 때 출력물의 뭐죠? 어, 중복을 제거하는 거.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 주로 어디 쓰여요? 이런 건 주로 select 구문에 많이 쓰이죠. 그다음에 요 연산자 like라든가 between A and B, in 뭐 그다음에 is null 이런 건 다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다 검색 조건에 대한 얘기거든요. 검색 조건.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where절에 쓰이는 겁니다. where절에. 그죠? 그래서 뭐 항목명 like 어쩌고 저쩌고 그다음에 항목명 그 where 항목명 like 뭐라고 뭐라고 쓰는 거죠. 퍼센트 진 퍼센트 뭐 이런 거 있었죠? 그다음에 where 항목명 between A and B, where 항목명 in 어쩌고 저쩌고, 그죠? where 항목명 is null 이런 것들을 다 뭐에 쓰는 거예요? 검색절에 쓰는 거다. 요건 다 이제 우리가 하나의 테이블로 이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새로운 연산자가 이제 order by라는 말이 있었죠. order by. Order by 같은 경우는 출력할 때 출력할 때 출력물이 굉장히 많을 경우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빨리빨리 찾으려면 어떻게 되죠? 정렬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렬. 정렬할 때 쓰는 연산자를 order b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Order by. 그래서 order by 그 다음에 항목명 ascending, descending 이렇게 쓰- 쓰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 ascending, descending 같은 경우는 뭐죠? 이 ascending은 뭐 할 수가 있어요? 생략할 수가 있다. 그래서 order by 항목명 그 다음에 ascending, descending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Ascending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scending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Descending이 십, 구, 팔, 칠, 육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죠? 이 order by에 들어간 항목명은 select절에 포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order by라는 건 언제 쓰는 거예요? 검색 결과를 정렬할 때 쓰는 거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죠? Select절에 이게 포함이 돼야 되겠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한 차원으로 여러분들이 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나오죠? 음, 조금씩 복잡해지기 시작하죠. 집단함수란 말이 나오죠. 집단함수. 집단함수 같은 경우는 뭐죠? 뭐 단가, 그 다음 뭐 평균, 그죠? 평균, 그 다음에 총 레코드 수, 그다음 minimum, maximum, 합계 이런 건 뭐에 대한 얘기죠? 합, 그 집단에 대한 얘기예요. 집단. 그래서 집단 함수가 들어갔을 때는 이제 group by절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roup by. 근데 이제 한국말로 이제 집단 함수가 들어간 거는 뭐 무슨 무슨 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학별 뭐뭐를 차- 알- 알고 싶다. 그럼 학과별 뭐뭘 알고 싶다. 혹은 뭐 어, 부품 번호별 이렇게 뭐뭐별 그런 건 뭐죠? 다 group by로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건 반드시 뭐가 있을 때 뭐 평균이라든가 그다음에 레코드 총수, 그다음에 최고, 그다음에 최저, 그다음에 합계 이런 건 당연히 뭐죠? 집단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때 쓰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집단 함수 같은 경우도 이제 검색 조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검- 아까 우리가 검색 조건 같은 거 할 때 이제 select from where절에서 where에 썼, 썼잖아요. 근데 집단 같은 경우는 집단의 검색, 예를 들어서 거죠. 뭐 평균이 오십 이상, 평균이 팔십 이상 이런 것들은 뭐죠? 집단 함수에 대한 검색 조건이거든요. 그럴 때는 우리가 뭘 쓴다? Having절을 써야 됩니다. Having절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having절하고 group by는 반드시 어떻게 죠? 같이 동시에 쌍으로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검색 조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일반적인 검색 조건은 where절이고 그룹에 대한 검색 조건은 having이다. 그러니까 having이 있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Group by가 있어야 되죠. 그렇지만 group by가 있는데 having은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음, 그렇게 여러분들 having하고 group by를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복수 테이블을 검색할 경우가 있죠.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테이블이 세 개가 있었잖아요. 테이블이, 테이블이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각각 테이블에서 우리가 검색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복수 개의 테이블, 두 개의 테이블이라든가 세 개의 테이블을 사용을 해서 검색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검색 조건에 어떻게 돼요? 반드시 엔 마이너스 일 개의 검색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 여기죠? 그죠? 그래서 그 검색 조건을 할 때, 검색 조건을 할 때, 아니요, 지금 여러분들 복-, 복잡하죠. 제가 지금 막 그 피피티를 넘겨서 복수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생각하세요. 예, 복수 테이블일 경우에는 복수 테이블이 n개다. 그럼 엔 마이너스 일 개의 검색 조건이 where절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항목명을 쓸 때, 항목명을 쓸 때, 어, 똑같은 항목이 두 개의 테이블 이상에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혼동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 앞에 뭐를 써야 된다? 항목명 앞에 테이블명을 분명히 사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 부품점, 부품번호, 그 다음에 또 뭐 주문점, 부품번호, 이런 식으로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항목명 앞에 테이블을 붙일 때는 뭐 할 때만 그래요? 그러니까 복수 테이블을 검색할 때 서로 중복된 항목이 있을 때, 중복, 중복된 속성이 있을 때는 항목명 앞에 우리가 테이블명을 반드시 붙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뭘 쓸 수도 있나요? 별명을 쓸 수도 있죠. 별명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수 테이블 같은 경우 이제 에, 뭐가 있었나요? 그 다음에 자체 결합 같은 경우 할 때도 역시 에, 복수 테이블을 사용을 해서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에스큐엘에 관련돼서는 음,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 설계 방법론과 개념적 설계에 대한 이야기죠. 요번에 이제 그 정보 시스템 개, 개발 수명주기, System Development Life Cycle, 에스디엘씨라고 얘기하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특히 이제 여러분들 요 개념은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개념적 설계, 논리적 설계, 물리적 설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에 대한 이야기죠. 개념적 설계라는 게 뭐냐면은 각 사용자 관점에서 스키마를 도출해 가지고 결국 특정 데이터 모델과 특정 디비엠에스에 독립적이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S 그 뭐죠? 이알 다이어그램이라든가 그다음 UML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어떠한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을 것인가가 결정이 됐죠. 거기 단계예요. 그러니까 그 단계에서는 뭐만 확인하는 거냐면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을 정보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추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뭐가 결정이 안 됐어요? 아, 관계형 디비를 할 것인가, 계층형 디비를 할 것인가 결정이 안 된 상태예요. 그죠? 그런데 논리적 DB 설계는 그게 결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개념적 DB 설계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을 정보만 확인이 된 거고, 그 정보를 우리가 관계형 디비를 만들려면은 관계형 디비에 맞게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뭐죠? 논리적 디비예요. 그래서 논리적 디비가 설계가 됐을 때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을 끝내서 관계형 디비를 만들 준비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특정 디엠에 소속돼 있다는 게 뭐냐면 특정 데이터 모델링에 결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죠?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건 뭐예요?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 뭐 정규화도 했고 이런 거 했잖아요. 그게 다, 다 뭐예요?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을 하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디비엠에스의 독립적이라는 건 뭐냐면 관계형 디비가 아이비엠에서도 팔고 에이치피에서도 팔고 오라클에서도 팔거든요. 아직 그건 결정이 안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디비엠에스의 독립적이다. 그러니까 특정 디비엠에스의 독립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는 뭐 어디까지 한 거예요? 여기까지 한 거예요. 여기 논리적 DB 설계까지. 그죠? 그 다음에 물리적 DB 설계라고 하면은 특정 디비엠에스에 종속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형 디비를 하는데 아이비엠 관계형 디비로 하자. 그럼 아이비엠 관계형 디비에 맞게끔 다시 조금 고쳐야 되거든요. 그게 뭐죠? 물리적 DB 설계. 그러니까 물리적 DB 설계가 끝나면은 뭐가 다 끝난 거예요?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구축이 끝난 거예요. 그 다음부터 뭐만 하면 됩니까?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DB 설계 단계가 개념적, 논리적, 물리적 DB 설계가 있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거는 개념적 DB 설계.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려면은 뭐 이알 다이어그램이라든가 UML 클래스 다이어그램이 사실 개념적 DB 설계의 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될 거고, 논리적 DB 설계라는 얘기는 우리가 그 뭐죠? 그 정규화 이론을 통해서 한 건 뭐죠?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을 한 거거든요. 관계형 데이터 모델링, 모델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장, 삼 장이 뭐죠? 논리적 DB 설계에 대해서 우리가 수업을 한 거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물리적 DB 설계는 기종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 관, 어, 데이터베이스 어, 개발 수명 주기는 이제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십 장 병행 제어와 병행 제어와 DB 복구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행 제어와 DB 복구 같은 경우는 병행, 병행 제어라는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병행 제어란 건 뭐죠? 어, 복수의 사용자가 사용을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걸 없애게 해주는 거거든요. 이런 거죠. 잠깐만요. 어디에 있나요? 아, 요, 여기는 안 나와, 책에 나와 있나 보네요. 그죠? 그래서 그 병행 제어란 게 뭐냐면은 복수의 사용자가, 복수의 사용자가 데이터를 사용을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을 우리가 방, 막아주는 방법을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뭐죠? 그 직렬로 세워가지고 문제를 해결했죠. 직렬로 세워가지고 문제를 해결, 해결했습니다. 그죠? 그런 건 이제 우리가 로스트 업데이트라고 얘기하는데, 간섭 없는 순차적 수행을 했을 때 우리가 병행 제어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그 방식으로는 우리가 뭐 뭡니까? 이렇게 차단 방식과 versioning 방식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차단 방식은 뭐죠? A라는 사람이 데이터를 어, 잡으면은 어, 먼저 B라는 사람이 못 잡게 하는 거, 그다음에 끝난 다음에 어, 할 수 있게 하는 걸 우리 차단 방식이고, 버전 방식은 일 처리를 해서 이제 갖다 냈을 때 어, 문제가 없는 것만 어떻게 되죠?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변화시켜 주는 걸 우리가 버전 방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차단 방식 같은 경우는 이제 비관적인 환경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버전 방식 같은 경우는 뭐요? 음, 약간 낙관적인 방식 환경에서 사용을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병행 제한 제어에 대한 얘기고, 데이터베이스 복구에 대한 이야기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얘기하면 데이터가 한 군데 모여 있죠. 한 군데 모여 있기 때문에 이게 사고가 나면은 굉장히 어, 손실이 큽니다. 그래서 이 복구라는 것을 우리가 통해서 어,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원상 복귀, 복귀시켜야 된다. 그러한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개념은 뭐, 어, 복구 재, 그 방법으로서는 복구 재실행, 복구한 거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후방 복구, 전방 복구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후방 복구 같은 경우는 뭐를 사용을 해요? before image를 사용하고, 전방 복구는 애프터 이미지를 사용한다. 그러니까 요게 왜 후방 복구가 애프터 이미지가 아니냐, 아니냐라는 건 뭐냐면요, 이거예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물리적, 비물리적 손상이 생겼을 때 그때부터 다시 뒤로 가면서 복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먼저가 나오냐면 뭐가 나오죠? 그 애프터 이미지가 먼저 나와요. 애프터 이미지가 먼저 나와서 애프터 이미지를 우리가 전방 복구라고 얘기하고 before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을 후방 복구다, 이렇게 사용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복구 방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책에 보시면은 transaction 일부터 transaction 오까지 어, 어떻게 되는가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어, 데이터베이스 복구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이 장 분산 디비 같은 경우는 경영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경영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어떻게 되죠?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지역별로 음, 음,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분산 디비를 사용을 하죠. 근데 일반적으로 분산 디비라고 얘기를 하면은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더라도 이걸 시스템적으로 연결을 해서 마치 사용할 때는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처럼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분산 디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그 중앙 집중 디비, 분산 디비, 그다음 분산 처리, 분산 디비 이런 개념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게이트웨이, 그다음에 분산 디비하고 탈집중 디비 같은 경우는 분산 디비는 뭐죠? 음, 네트워크로 연결이 돼 있는 거고 탈주, 탈집중 디비는 데이터가 물리적으로 여러 군데 나눠져 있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에, 뭐죠? 네트워크로 연결이 안 돼 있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탈집중 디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러한 부, 물리적으로 분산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을 할 때 서로 이종 분산 디비가 되면은 우리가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도록 한다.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분산 디비 전략을 어떻게 세우는가에 대해서 수평 분할, 수직 분할 이런 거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어, 비록 물리적으로는 어떻게 되죠? 어, 여러 군데 있더라도 어, 사용자 입장에서는 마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처럼 쓸 수 있기 때, 쓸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이러한 위치 무관성, 복제 무관성, 병행 무관성, 실패 무관성을 보장해 줘야 된다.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분산 데이터베이스에서 이제 질의 처리할 경우에 에, 데이터를 어떻게 이동을 시키냐에 따라서 어, 처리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날 수가 있다에 대해 설명을 했었죠. 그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은 어, 어, 책을 찾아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warehouse죠. 마지막은 데이터 warehouse. 그러니까 데이터 warehouse에서 중요한 거는 왜 이게 데이터 warehouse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대, 처음에 데이터베이스가 데이터를 모아놓은 것이다. 왜 모아놨느냐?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한다라는 게 검색을 해서 의사결정의 질을 높이는 거거든요. 거기에 딱 맞는 데이터베이스가 데이터 warehouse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warehouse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죠? 의사결정 정보하고 그다음에 transaction 정보의 차이점을 아셔야 되거든요. 그 transaction 데이터와 의사결정 지원 데이터. 그래서 의사결정 지원 데이터를 모아놓은 데이터베이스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데이터 warehouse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당연히 뭘 알아야 돼요? 그 transaction 데이터하고 의사결정 지원 데이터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warehouse라고 얘기하면 뚱뚱한 데이터 베이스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이제 데이터 warehouse에서 결국 그 의사결정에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한다? 오엘에이피를 한다. Online Analytical Process를 한다. 그리고 이제 다차원 큐브라 그랬죠? 다차원 큐브에서 우리가 이러한 그 다섯 가지 행위를 우리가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오엘에이피도 두 가지 종류가 있 다고 얘기했습니다. 엠오알에이피, 알오엘에이피. M이라는 건 뭐죠? Multi-dimensional OLAP, 알오엘에이피는 Relational OLAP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해서 여러분들 그림 십사 십사 다시 십, 그림 십사 다시 십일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 이 데이터 warehouse라는 얘기는 검색을 위한 것이고 검색을 위한 정보를 모아놓는 것이고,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정규화를 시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정규화를 너무 많이 시키면은 테이블이 분리가 되니까 검색에 시간이 걸리거든요. 검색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사실은 검색 속도가 늦어지기 때문에 데이터 warehouse는 음, 때에 따라서는 비정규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 데이터 warehouse가 결국 뭐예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데이터베이스를 미, 배우는 경영자의 입장에서 경영학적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베이스 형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transaction 데이터베이스에서 우리가 뭘 가지고 올 수 있다? 데이터 warehouse를 가지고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mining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데이터 mining. 데이터 mining 같은 경우는 이제 빅데이터에서 데이터량이 엄청 많아지는데 수많은 데이터 중에서 그런 것들을 뭐죠? 어, 저 통계 분석적인 방법으로 그걸 통 그거 거기서 의미 있는 정보를 끄집어내는 것을 우리가 데이터 mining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데이터 warehouse라는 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간에 배운 그 경영학적 관점에서 왜 데이터베이스를 배우는가를 가장 잘 설명해 주는 그런 그 챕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것으로서 사실은 이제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전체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처음 시간에 얘기했듯이 얘기했듯이 뭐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전문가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뭐라는 것을 대충 이제 개념을 잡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혹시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에서 좀 더 관심이 있다면은 어, 조금 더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들어갈 때 있어서 백그라운드로서는 아마 충분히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것으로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총 정리를 마치고 십사 주에는 어, 이제 기말고사를 지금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제가 다시 자세하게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 어, 데이터베이스 십삼 주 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